네, 반갑습니다. 먼저 여러분, 오늘 제가 어떤 강의를 할지 여러분한테 묻겠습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아무 자료 없이 왔어요. 무슨 얘기를 할지 저도 모릅니다. 자, 그래서 먼저 묻고 싶은 게 어떤 강의를 원하세요? 좋은 강의, 또 재밌는 강의, 기억에 남는 강의, 이걸 그냥 유익한 강의 이렇게 말해도 되겠습니까? 네. 재미있고 유익하고 기억에 남고 또요! 아니, 여러분 지금 차마 말을 못한 얘기가 있죠? 짧은 강의! 짧은 강의. 저는 오늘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줄일 것인지. 제 가장 큰 단점이 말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강의 와서 보니까 제가 놀란 게 여러분 조직이 대단한 게 앞자리가 꽉 차 있어요. 오히려 지금 어차피 다 찬 거죠, 지금. 그럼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보통 앞자리부터 차요, 뒷자리부터 차요? 왜 앞자리를 피해요? 앞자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어떻게 학습했는가 봐요, 여러분. 원래 우리 인간이 앞자리 싫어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이들 유치원생들 보면 앞에 앉고 해서 난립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수많은 학습을 하면서 아이들이 배운 게 뭐냐? 아, 앞자리는 위험하구나. 이 놀라운 패러다임. 여기에 아이들만이 아니라 어른이 돼가지고도, 그래서 시여 교육을 가도 앞자리가 비어있어. 앞자리가. 본능이야, 본능. 앞자리가 빈 것. 그리고 머리 좋은 사람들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할 자리가 어딘지 알죠, 여러분? 맨 뒷자리도 두 번째 위험해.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학습했어. 앞자리 세 자리 비면 어떻게 충분해요? 뒤에서 세 번째까지 일어서 앞으로 나오라고 그러죠. 그래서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자리를 앉아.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느냐? 우리가 학습했다 그런 얘기예요, 학습. 잘못된 학습이에요. 인간은 학습에 의해서 바꿔져요. 여러분, 프로는 학습에 의해서 바꿔져요. 오늘 제 강의 제목이 프로페셔널의 조건이에요. 프로 돼보자는 얘기인데 프로는 학습에 의해서 바꿔진다는 얘기예요. 자, 왜 앞자리를 인간이 피하는지 근본적으로 인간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감정을. 그래서 우리 인간의 삶을 지배하는 세 가지의 감정 시스템이 있어요. 빅 쓰리 이렇게 불러요. 빅 쓰리. 이 빅 쓰리 중에 첫 번째가 여러분 균형 시스템이에요. 균형 시스템은 아주 간단합니다. 안전을 추구한다 그런 얘기예요. 안전. 그리고 사람이 위험을 회피한다는 얘기예요. 본능이에요. 본능. 우리가 앞자리를 피하는 것은 본능적으로 균형 시스템인 안전을 추구하는 거다. 위험을 회피하는 거다. 그래서 앞자리를 피한다. 그런데 나는 여러분 묻고 싶어요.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 부하가 앞에 앉길 바래요? 뒤에 앉길 바래요? 앞에 앉길 바래요. 앞에 앉아야 성공합니다. 앞자리는 도전의 자리입니다. 앞자리는 성취의 자리입니다. 앞자리는 성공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앞자리를 피합니다. 왜? 잘못된 학습에 의해서.
이걸 바꿀 수 있는 방법이 거의 나는 없다고 봐요. 교육으로는 못 바꿔, 교육으로는. 왜냐하면 너무나 이게 학습이 돼버렸거든. 그래서 이걸 바꾸기 위해서 내가 십오 년 전부터 쓰고 있는 방법? 강사가 바꿔줘야 된다. 강사가 앞자리를 안전하게 만들어야 된다. 나는 그래서 십오 년 전부터 앞에 계신 분 건드려 본 적 없습니다. 여러분, 앞자리를 이렇게 안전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보이지 않게 교육생들이 앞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 지점장님들 명심하셔야 돼. 앞자리 건드려서는 안 돼. 잘못된 학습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내가 질문할 때 첫 번째 원칙이 앞자리 안 건든다는 거고, 시간이 없으니까 두 번째 원칙만 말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때 선생님이 눈을 마주치라고 그러죠. 그럼 눈 마주치면은 우리 즐거워, 즐거워해요? 피해요? 피해요. 왜 피해요? 그럼요. 위험하니까 피한 거예요. 위험하니까. 보라고 해가지고 보면은 위험하게 만드는 이 나쁜 버릇! 이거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버릇을 바꾸기 위해서 나는 여러분한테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하고 나하고 눈이 마주치는 그 순간이 여러분 입장에서 가장 안전한 순간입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오늘 교육하는 겁니다. 자, 기왕 나왔으니까 빅쓰리에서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가 균형 시스템이고, 두 번째가 지배 시스템이고요. 이건 남보다 우월하고 싶은 욕구예요. 이게 본능이에요. 자, 세 번째가 자극 시스템이에요. 늘 새로운 걸 원해요. 늘 재미있는 걸 원해요. 여러분, 세 번째부터 봅시다. 우리 인간은 놀랍게도 자극 시스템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막장 드라마라고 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보는 이유는 자극되기 때문에 봅니다. 예? 여러분, 부부가 남자와 여자가 처음 만났을 때 자극 있어요, 없어요? 지금 막 여러분, 내가 대답을 할 때 보니까 전부 앞에서 하죠. 앞 사람은 대답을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하는 이유는 본능적으로 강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긴장감. 여러분, 긴장이 적당하게 없으면 절대 성공 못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들 어디 앉아야 돼? 앞에 앉아야 돼. 앞에 앉으면 대답하지 말라고 해도 해. 여러분, 뒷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나머지 방법 아시죠? 두 번째 방법. 나하고 눈을 마주치는 거 아시죠? 어떤 분은 그래요. 나하고 눈을 마주치면서 깜짝 놀래요. 내 눈을 보고. 나는 왜 놀라는지 모르겠어. 예? 뭐, 왜, 어때서 내가, 여러분 잘 봐봐, 이거, 이게. 다 잘 보여. 예? 여러분, 내 눈을 한번 보세요. 멀리서 안 보이시겠지만 수술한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요? 다른 분은요? 이봉주. 내가 많은 곳에 다니면서 충격적으로 느낀 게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같아요, 틀려요? 틀려, 틀려. 어떤 사람은 한 것 같다, 어떤 사람은 안 한 것 같다, 어떤 사람은 이봉주 눈 같다, 어떤 사람은 실패했다, 어떤 놈은 부작용이다. 여기까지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세상에서 가장 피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면 양극단이에요. 분명히 했다. 이쪽에는 분명히 안 했다. 나는 이렇게 묻고 싶어. 네가 어떻게 하냐? 물어봐야 된다. 물어봐야 된다. 고객한테 물어봐라. 여러분, 나는 내 아내한테 물어보지 않고 선물해가지고 얻어 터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 선물하고 욕먹어, 선물하고.
고객한테 물어봐야 돼요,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까? 우리는 내 맘대로 이게 맞다고 우겨. 여러분 보세요. 앞에 서 있는 나 한 사람, 조영근 한 사람이지만 여러분 내 눈에 대한 여러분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이걸 보시고 앞으로 상대의 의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늘 끄덕끄덕. 혹시 정확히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대답해 드릴까요? 어, 여러분 중에서 상당히 많은 수가 수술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나는 그런 분한테 마음속으로 이렇게 묻고 싶어요. 너는 하면 이렇게 할래? 대답이 됐나요? 자, 시간 줄입시다. 적당히 웃으세요. 남자와 여자가 처음 만났을 때 자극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이 자극이 점점 점점 많아져요, 적어져요? 이 자극을 만약에 훈련하지 않고 배우지 않고 놔두면 신디 하진이라는 코넬대 교수는 많이 가면 삼십 개월, 적게 가면 십팔 개월이다. 우린 사랑의 자극을 원한다. 그래서 어떤 놈은 십팔 개월에서 삼십 개월마다 교체해야 된다는 강한 주장을 합니다. 휴대폰 교체 주기하고 비슷하다. 여러분, 휴대폰 교체도 쉽지 않는데 어떻게 남편과 아내를 교체를 십팔 개월, 삼십 개월마다 하겠습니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사랑 없이 사는 사람도 많다고 해요. 나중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친구처럼 산다고. 나는 그런 놈한테 이렇게 말해요. 그럼 처음부터 친구 만나지 왜 애인 만나냐? 절대 친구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 회사에 나오면 확실하게 프로가 돼야 되듯이 집에서는 확실하게 부부끼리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내 말 틀렸습니까? 나이 따지지 말고 사랑하세요. 사랑. 사랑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여러분 일 제대로 합니다. 그건 집의 프로고 사랑은 집의 프로고 여기 나와서 성과는 여러분 일해야 돼요. 들어줘야 돼요. 지금 세상에는 내 말만을 전문적으로 들어줄 전문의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말할 곳이 없다. 말할 곳이 없어. 특히 여러분 명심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 상대하시는 고객이 여자가 많습니까? 남자가 많습니까? 여자분들은 하루에 육천 단어 말을 해야 건강에 좋다는 거 아십니까? 모릅니까? 그래서 여자들이 육천 단어를 하기 위해서 특히 집에 있는 여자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육천 단어를 합니다. 그래도 삼천에서 사천 단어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남편 오면 얘기합니다. 여보 나하고 얘기 좀 해. 그럼 여자는 남자는 뭐라고 합니까? 어? 남자는 이천 단어면 끝나거든요. 이미 밖에서 이천 단어 하고 왔습니다. 먹자 자자 응 자 요거밖에 없습니다. 할 말이. 여러분 그런 말을 아끼려고 하는 남성과 말을 하고 싶어하는 여성이 둘이 만났어요. 대화가 되겠습니까? 사랑이 되겠습니까? 너를 모르면요. 그런데 만약에 너를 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줄 수 있는 기술, the art of loving, 사랑의 기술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남자가. 어? 그래? 당신 무슨 말인데? 그럼 여자가 무슨, 무슨 말이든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남자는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말 또 하냐?
그게 말이 되냐 지금? 그런데 이게 남자가 이게 본능이 바로 나와버려요. 그 말 또 하냐? 본능이 먼저 나와. 그럼 여자가 놀래가지고 어 내가 또 했구나. 이런 여자 있어 없어 여러분? 그때 여자 혼자 말하게 되는데 이게 잔소리고 수준이 높아지면 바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본능을 누르고요. 하고 싶은 말 본능. 다시 말해서 그 말 또 하냐? 그게 말이 되냐? 하는 본능을 누르고 논리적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저 여자가 지금 말이 필요하구나. 그럼 들어주는 거예요. 어, 그랬어? 아, 그렇구나. 이걸 사랑이라고 해요. 사랑. 가끔 한 번씩 놀래줘야 돼. 진짜야? 야, 당신 얼굴만 이쁜 게 아니네. 예? 여러분, 남자들은 자기 아내에 대해서 얼굴 이쁘다는 얘기를 밥 먹듯이 해야 돼. 그렇지 않는 놈은 육십 세 이후로 위험해. 대한민국에 위험한 놈이 한두 놈이야 지금. 여러분, 얼굴이 예쁘다, 키가 크다, 모든 것, 말을 많이 한다, 모든 것이 다 우월 시스템이에요. 지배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지금 말한 대로 균형 시스템은 안전이에요. 여러분, 보험 자체가 뭡니까? 위험과 연관된 비즈니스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우리는 당장 위험이 있으면 앞자리를 피합니다. 그런데 보험에 대한 위험은 멀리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험에 대한 위험은 불확실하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의 인식을 개선해 주는 것이 여러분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위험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여러분의 역할이에요. 동의하십니까? 네. 자, 이런 식으로 질문한다는 얘기인데 여기까지 하다가 보니까 시간이 얼마나 많이 가버렸습니까 지금? 아, 저 나름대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중요한 오늘 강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극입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자극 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정보와 새로운 이론은 네이버 치면 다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 오늘 하고 싶은 것은 딱 한 가지! 자극. 인간은 자극받아야 변화해요. 뭘 변화해요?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꿔요. 그러면 나중에 습관까지 바꿔져요. 동의하십니까? 네. 여러분 끊임없이 나는 그래서 자극이 필요한 게 인간이라고 하고, 여러분도 아이들이 공부 안 하면 공부하게 하려고 자극 줘요, 안 줘요? 자극 줄 때 여러분 봐요. 어떤 아이한테 자극 줄 때 어떻게 줘요? 너 공부 안 하면 너 죽어? 그러면은 알았어 엄마 이런 놈도 있고, 너 공부 안 하면 죽어? 그러면 죽여봐 이씨 이런 놈도 있지 여러분. 응? 여러분 이뿐이 올라가서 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조기 마감을 이렇게 하고 이번 열심히 해가지고 뭐 고객한테 어떻게 하고 열한 시 전에 나가야 되고 동료끼리 만나지 말고 나 다 알지. 이러면 봐요. 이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반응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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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너나 잘해 이씨.
그래서 나는 여러분한테 내가 오늘 자극을 드리지만 여러분이 이 자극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할 것이냐만 하는 여러분 자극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결정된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극이 아니라 반응이다. 자, 어떤 사람은 플러스 반응하실 거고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 반응합니다. 자, 플러스 반응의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플러스 반응 방법, 구체적으로 첫째가 yes 반응이에요. Yes 반응. 예스맨이 성공합니다. 지조 없다, 자기 생각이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을 인정하자, 받아들이자 그런 얘기입니다. Yes는 긍정입니다. 여러분, 긍정은 우리를 가능성의 길로 인도합니다. 예스맨만이 프로가 될 수 있습니다. Yes해야 됩니다. 여러분, 흔들지 말고 끄덕끄덕 합시다. 끄덕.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간단한가 봐요. 어, 지금 밖에 날씨가 좀 따뜻하죠? 왜 그럴까요? 봄이니까. 그럼 이번 겨울에 추웠죠? 왜 그럴까요? 겨울이니까. 잘하네? 그럼 여름 되면 덥죠? 왜 그래요? 겨울이니까. 고객이 까다롭죠? 왜 그래요? 고객이니까. 아들 키워봤지만 아들이 딸보다 키우기 어려워요? 쉬워요? 그럼 왜 그래요? 아들이니까. 그럼 지금부터 봅시다. 봅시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생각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게 knowing이에요, knowing. Know에다가 ing 붙이면 knowing, 아는 것이에요. 이 아는 것을 doing, 하는 것과 합치시켜야 되는데 우리는 knowing과 doing이 갭이 생긴단 말이에요. 지행 격차예요. 지행 격차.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여기 모르는 사람 없어. 새로운 지식에 대해서, 여러분 영업에 대해서, 보험에 대해서 웬만한 전문가예요. 여러분은 다. 저보다 훨씬 더 잘 알아. 문제는 이걸 행동으로 옮기느냐, 제대로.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래서 지행합의를 위해서 knowing, 금방 우리 얘기한 대로 이제 행동을 한번 해봅시다. 자, 딱 밖에 나갔는데 올겨울에 추웠죠? 어떤 사람은 올겨울에 왜 추웠냐고 물어보면은 무슨 지구 온난화부터 얘기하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그렇게 인생을 복잡하게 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니, 추우면은 그냥 겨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이지. 예? 아니, 고객이 좀 까다롭고 거절을 하면은, 어, 고객은 다 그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이지. 이걸 가지고, 야, 그럴 수 있냐고. 자, knowing과 doing을 합치시켜 봅시다. 딱 밖에 나갔는데 추워요. 그러면 아주 간단해. 어? 겨울이네? 자, 여자는 말이 많다고 우리 알고 있어. 집에 딱 들어갔는데 여자가 또 잔소리를 시작해. 그러면, 어? 여자네! 여자하고 살기 싫은 놈은 간단해! 남자하고 살면 돼. 고객이 까다로우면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어? 고객이네? 그냥 고객이 아니라 내 고객이야, 내 고객. 내 고객이 아닌 너 고객은 나한테 까다롭게 안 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이게 knowing과 doing을 합치시킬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yes가 놀라운 역할을 해요.
자, yes보다 더 놀라운 감정이 있어요. 와우, 와우 반응. 감탄. 감탄하면 여러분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감탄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의 특징이 감탄합니다. 여러분, 금년 벌써 사월인데 감탄을 얼마나 많이 해봤어요? 남편 보고 얼마나 감탄했어요? 일 보고 얼마나 감탄했어요? 고객 보고 얼마나 감탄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wow, yes와 와우 반응하자 이 말씀을 드리고, 이제 시간으로는 마무리인데 언제 마무리가 될지 나도 모르겠어요. 네. 자, 지금 말한 대로 프로는 yes, wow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프로는 자기 인생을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되고 여러분 체계적으로 경영해야 된다. 나 이걸 자기 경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프로 자기 경영에 대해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게 윈-윈. 끝까지 지켜보다 보면 여러분도 오래 살고 나도 오래 살고. 응? 경영 전략, 영업 전략, 인생 전략, 어떤 전략이라고 하든지 전략은 다르다. 그런데 원리는 다 같다. 여러분, 중년 남자의 나이를 그렇게 함부로 맞추는 것은 맞춘 것입니다. 영업 필요합니까? 예. 영업 좋아합니까? 프로입니다.